제가 들어오면서 뵈니까 계해년 새해 첫 주에 이런 의미 있는 행사를 행사장에 온다 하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들어와서 뵈니까 여기 모이신 분들이 아주 금년에 아주 대운이 터지실 것 같아요. 보니까 다들 잘생기시고 이 백호의 호랑이 같은 그런 기상과 이런 것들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열기도 아주 뜨겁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국방부 정보화기획관입니다. 오늘 이런 뜻깊은 행사를 주관해 주신 한국사이버테러 정모전학회 오지상 회장님과 또 경기산업기술보안협회 최호준 회장님, 그 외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바쁘신 중에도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안양호 경기도 부지사님, 신동섭 경기지방중소기업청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요즘 정보통신 기술의 급격한 발전과 더불어 해킹, 바이러스 등 사이버 위협이 증가하고 있는 이때에 제10회 사이버 테러 정모전 컨퍼런스 행사를 개최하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오늘날 인터넷과 정보기술의 발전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에 걸쳐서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IT 분야 선도국가로서 지식, 정보화 사회를 주도하는 폭발적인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발전과 더불어 새로운 도전과 과제도 같이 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터넷과 정보기술의 발전에 필수적인 정보 보호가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지난해 7월 7일 우리 국방부 인터넷 홈페이지를 비롯하여 청와대, 백악관 등 한미 주요 사이트가 분산 서비스 공격에 의해서 한동안 다운되거나 접속 장애를 겪음으로써 국민 생활의 불편은 물론 경제적 손실 또한 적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바이러스나 해킹 등의 사이버 테러로 인한 피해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 고도로 지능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이버 위협에 대한 대응은 선진 강군 육성을 목표로 국방 시스템과 전력의 선진화를 추구하고 있는 우리 군은 물론이고 국가적 차원의 안보와 번영을 위해 시급히 해결해야 할 주요한 정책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사이버 공간에서 발생하는 위협은 공격 기법의 다양성과 신속성으로 인해 어느 한 부서가 단독으로 대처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효율적인 정보 보호를 위해서는 개인이나 개별 부서의 체계적인 대응 체계 구축은 물론이고 무엇보다도 관계 부서 간의 긴밀한 협력이 아주 필수적인 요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도 사이버 대응 조직과 관련 법을 정비하고 민관군이 함께 위기 대응 훈련을 실시하는 등 정보 보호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도 국가 대응 체계와 연계하여 기구축에서 운영 중인 각종 국방정보체계를 효율적으로 보호하고 사이버 위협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한 가능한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데, 특히 금년도에는 효율적인 국방 사이버 위협 대응을 위하여 사이버 사령부를 다음 주 중에 창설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국방 비밀관리 체계나 암호화된 자료 교환 체계 등을 구축하는 한편 USB 메모리 사용 통제를 위한 다양한 정책 등을 강력히 추진하고 또 예산도 예년에 비해서 많이 증강하여 추진할 예정입니다. 인터넷 시대 국가정보화 키워드 중 하나는 정보보호입니다. 아울러 우리 군도 군의 전장 주도권 확보를 위한 정보활동의 키워드 역시 정보보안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바로 이러한 정보보호에 대한 공동 대응의 필요성을 공감하고 실용적인 방안이 제시되는 의미 있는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동안 한국 사이버 테러 정보전 학회가 군의 정보보호를 위해 중요한 연구과제를 수행하고 많은 노력을 기울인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열리는 컨퍼런스를 통해 국가 및 군의 사이버 테러 대응 능력 제고를 위한 다양한 정책 제언이 이루어지고 각 기관과 전문가들의 경험과 지식이 공유되는 알찬 결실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바쁘신 가운데도 컨퍼런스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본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애를 쓰신 학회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경인년 새해 무궁한 건성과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60년 만에 맞이한 100호의 경년 맞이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100호의 기상답게 100년 만에 큰 눈 내렸습니다. 우리 국운이 상승하고 우리 경제가 다시 한번 호랑이 기상처럼 도약하는 한 해가 되는 상징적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희망찬 경인년 한 해를 맞이해서 여러분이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소원 성취하시는 희망찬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한 해는 우리 경기 중소기업이 혼연일체가 되어 미국발 금융위기 해소에 전력을 다해 위기 극복과 경영 여건이 개선에 많은 노력을 한 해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중소기업 관계자들은 최근 들어 정보화 수준이 바로 기업 경쟁력으로 직결된다고 봅니다. 산업기술의 개발 속도가 빨라지면서 기술 순환 주기도 짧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산업기술의 발전을 미리 예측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중소기업청에서는 중소기업의 활성화와 새로운 성장 동력 발굴을 위해 적극적인 기술개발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경제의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기술개발과 수출 증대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같은 노력이 계속될수록 경쟁국은 더욱더 우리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헤지펀드, 핫머니 등 해외 투기성 자금의 유입에 의한 경제 교란 행위나 합법적인 기업 인수합병을 빙자한 기술 유출 행위, 그리고 산업 스파이에 의한 기술 유출 기도 등이 더욱 기승을 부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오늘날의 상황에서 기술 유출 문제는 더 이상 개별 기업만의 문제로 치부될 수는 없습니다. 또한 내 것만 잘 지키면 된다는 사고방식도 굉장히 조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대한 댐도 조그만 균열에서 무너질 수 있듯이 한 건의 기술 유출도 바로 국가 경쟁력의 저하로 이어질 수 있음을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이러한 현실을 깊이 인식하여 그 어느 때보다도 시기적절한 토론의 장이 될 것을 확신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국가 중요 산업 기반 구조를 보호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 모색과 함께 각 분야 전문가들의 지혜를 모으는 장이 되시길 바랍니다. 금년 한 해도 모든 중소기업들이 활짝 웃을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우리 중소기업청에서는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을 드리며 여기 계신 분들을 중심으로 중소기업 기술 보호를 위한 다양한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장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다 건승하시고 계유년 새해 가정에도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기 공업.